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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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가 붙었고, 끝에. 근데 밑에는 우르기 매가 뭐 옆에 연결되는 단어가 되는 주 앞에 가운데에 줄린 느낌과 이렇게 딱 붙은 느낌과 붙고 예가 또 붙어서 가더라고.
아까 잘못 쓴 것 같은데, 혹시?
아, 그런가?
원래 өргөх라는 말인데 그 өргөё 그렇게 하면 뭐 예 바로 예 가거든.
Зүрхэнд мэн баяр хөөрийг амьдралд мэн амар тайвныг аманд
줄이 근데 안 쓰는데.
들어가면 안 됐나 봐요.
네.
아, 그럼 그게 잘못 적은 거네.
мэн баяр хөөрийг магтаалыг дүүргэсэн.
나는 아, 줄임도 뒤에 뭐, 뭐 다른 단어가 붙으면 아, 이게 또 줄임 느낌만 나타나는구나 이랬었나 봐.
그렇게 자세하게 봤어요?
어.
어, 확실히 더 달라졌네요, 확실히.
아니, 뭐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저는. 우리 박씨가 달라졌어요.
근데 뭐 가끔씩이라는 말도 안 완전 잘못 썼어요.
음. 그,
네, 다 올릴 거야.
응?
올릴 거야. 우리 이 사랑스럽게 앉아서 노는 모습.
여보, 한국에는 초상권이라는 게 있어요. 알겠나? 함부로 올리면 안 돼.
당신은 내 거잖아.
<laughs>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완전요.
내가 여자들,
아니다라고 하면 곤란하고.
내가 여자들 많은 데에서 가, 가면 안 돼. 남자들 많은 데서 가야지.
남자들도 당신 편 안 들어줄 텐데.
이번에 신학교 감사한 게 그 삼 학년, 사 학년들이 여자들이 많이 없고,
응.
그 삼 학년인데 보니까 여자가 둘이밖에 없고 남자가 다 여섯 명이에요.
삼 학년들?
음흠.
재밌다.
그러니까요.
이번에 삼 학년들이 이, 이 년, 삼 년 동안 계속 진급 못하고 계속 누락돼가지고 이제 들어온 애들이거든. 다 뭉쳐가지고
응, 응.
음,
바트바이르, 오연아, 그 다음에 벌또, 어, 바트 뭉크티
맞뭐 네 명이 들어왔네요.
네 명이 들어온 거야.
예.
왔다 그치 얘네들.
아, болтоо биш шүү дээ. Болтоо нь 세 명, 세 명.
세 명인가?
예.
아, 벌또 맞, 맞을 텐데.
болтоотор болтоотор ч угаасаа байсан шүү дээ.
뺐어 시 작년에 있었잖아.
그런가? 아, 벌또 말고 그러면 누구야? 새로 들어온 애 있을 텐데.
없어요, 없죠?
아, 그냥 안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조금 전까지 굉장히 그치 똑똑한 박씨처럼 보이던데 갑자기 이제 뭐 벌던지 뭔지 이름도 헷갈리는 박씨로
음. 나의 나는 것은
어.
더 불러보시오.
가사를 기억 못하겠네. 잊어버렸어.
зургаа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예쁘게 올려주겠어.
<laughs> 역광이잖아.
그런 건 필요 없어. 신경 쓰지 않소, 나는.
자, 그럼 갑시다.
아, 더 시켰는데.
뭐?
소유.
어이구, 많이 먹네.
잠깐, 그 음식 이름이 뭐라고?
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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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회차.
아, 후이차. 뭘로 만든 거야, 이거?
음, 고기, 되게 감자, 채소가 많아요. 채소 막.
내 눈에는 닭고기밖에 안 보이는데.
인천 박씨 감자채 이거 볶은 감자. 장례식 음식.
자, 아, 장례식 음식?
장례식 감이죠. 조상식 감이네.
저 조산제.
음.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시작해. 음, 맛있다. 면이 너무 맛있다.
그렇게 맛있어요?
이게 수통이 달라요. 이거 삼, 사 구역 우리 수련 들어가면 이, 이 맛이 안 나. 이 아저씨 맛 나.
맛있다. 비법 알아보세요.
안 가르쳐줄걸? 소위 영업, 영업 비밀이잖아.
найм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못 들고 시작하시던데. <laughs> 네, 무슨
한 명만 가면 되겠구나.
역시 다르네요.
한 명만 가면 되네.
남자들은
그렇네. 특이하네.
남자들 뭐 하나는 이거 보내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네.
<laughs> 자기들 막 <laughs> 선택한 그거 하나 하나씩 들고 오는 것 같아.
특이하네.
보자, 그냥
아닌데요.
불 하나에 하나씩.
음, 이유가 있네.
여러 개 시켰네요.
여러 개 시켰구나.
아, 역시 남자들라서 많이 시켜요.
우리 뭐 하나 안 맞잖아.
네.
잊어버린 거 아니야? 잊어버린 거 아니야?
아니, 아직 안 나왔다.
зургаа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Долоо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맛있네요.
응. 이 집 잘한다, 그지?
음,
이 집이 좋고, 한 줄런더라도 맛있.
근데 상구역, 그래, 상구역보다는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음, 알,
맛이 잘 하는 게? 내 생각에는 삼, 아니면 삼, 사, 육은 어차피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뭐 잘하든 못하든 사람이 많이 온다 생각하고 산사는 또 그렇지 않으니까 맛이 있어야 사람들이 올 거잖아.
음, 음, 네.
그래서 더 그런가?
근데 여기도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 저는 여기 꼭 찾으러 아이가 저쪽으로. 오늘이 이상하다, 그냥.
네.
오늘 도로에 차도 많이 없고.
오늘 사람들 집에서 좀 쉬자라고 생각한
도로요. 아,
아, 그래.
것 같아요.
좀 피곤한가 봐.
<laughs> 며칠 동안, 동안 좀 춥고 막 그랬잖아요.
응.
<laughs>
다, 다음 주에 주일날 거기 간다. 이크나랑
음, 자유예요.
설교다. 어, 또 설교다. 아니, 설교다 잘하면 다행이지만.
아니, 그렇죠. 오늘도 제가 많이 여- 열심히 잘 들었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응.
이번에 주의 이름을 함부로 이거 부른다고 했잖아요. 딱 쉼표처럼. 그러니까 갑자기 손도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죠?
왜?
원래 손도는 뭐 하면서 기도하면서 또 딱 이렇게 <laughs> 쉼표로 딱 그 예수님. <laughs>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응.
여기서 일두 сургуулийн оюутнууд бүгдээрээ ихэнх юм шүү дээ.
네.
그렇지.
Есүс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그냥 딱 다음 단어를 생각하면서 그냥 딱 이렇게 생각하고 네.
근데 우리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잖아. 주여, 아무 의미 없으면서.
Тэр нь жаахан.
그 나도 오늘 많이.
그래서 아까 뭐 <laughs> 차 안에서 금박씨하고 우리가 우리만 안다고 그랬잖아요.
응.
음.
그때 그거였어요.
그 말이 그래.
네. 근데 둘이서는 다 오해한 거예요.
다 어제 저녁에 가서 준비하신 거예요. 집에 가셔서.
그래, 금요일부터 생각해가지고, 뭐 할까?
아,
그래, 계속 내적으로 갈등하는 거지. 그냥,
사실은 근데 어제 저녁에 보내놓고 또 아침에 수준해서 보낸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제가 아, 박수는 오늘 잠을 못 자면 주무셨구나라고 생각했죠.
잠자면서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 진짜.
밥 먹으면서 더러운 이야기 하면 안 되지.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당신은 극단적인 얘기들 하니까.
<laughs> 밥 다 먹고 이야기해줄게.
아니, 밥, 밥 먹어도 하지 마세요.
꼭 좀 해야 돼.
근데 벌써부터 좀 그러네요, 벌써.
아, 그래요. <laughs> 주기도문 십계명 다 하고, 다음에 사도신경하고, <clears throat> 저 순서로 나오고, 그 다음에 성경 공부를 하고.
이거 먹어.
응?
이거 먹어. 너 포크가 왜 없어?
나이가 드니,
세리 갖고.
안 저거
나이가 드니까 좀 좋은 점도 있긴 있다.
뭐요?
응? 인생 고민을 많이 해도 안 해도 얻는 게 많이 있어서.
그런 철학적이고 심오한 것을 느끼고 살아요?
옛날에는 고민을 많이 하고 책을 읽어야 깨달아지는 것도 있었거든.
음.
나이가 좀 드니까 그냥 왜 이해되는 게 있지.
그,
나이를 그냥 겁먹진 않네?
막시나. 자, 할아버지 얘기하는 거죠.
왜?
<laughs> 할아버지들은 막 인생에 좀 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할아버지. 그래서 내가 볼 때 진짜 목사가 돼서 목회를 진짜 하나 할 수 있는, 하게 참 이제 시작하는 좋은 나이가 마흔 살은 돼야 될 것 같아. 삼십 대는 목회를 하면 안 돼. 내 전도사 때 설교했던 게 있잖아. 그거 솔직히 보거든. 근데 그게 사용하고 싶어서 봐.
이야기하세요. 부끄러워요?
자, 어, 참 창피해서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거야. 이제는 창피해서. 근데 그냥 기록으로 남겨놓는다. 옛날에 내가 이랬지. 얼마나 유치한지 설교한 거 보면.
반성하는 의미에서?
그러니까 내가 힘든 거야. 다시 해야 되는.
어.
옛날에 한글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은데 하나도 쓸 게 없다. 진짜 하나도 쓸 게 없다.
아니, 설교했던 자료 그렇게 엄청 많이 어마어마하게 내었다.
어, 있지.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했잖아. 쓰고 싶어도 지금은 못 쓴다고. 창피해서.
맞아요. 저도 대학교 졸업식 때 그 논문 썼잖아요. 그거 제가 일 년 뒤에 다시 읽어보니까 진짜 뭐 뭔지 <laughs> 정말 자기한테 자, 짜증나는 거예요.
창피하지?
<laughs> 네, 창피하고.
학교 도서관에서도 빨리 뺐으면 좋겠다.
그러게요.
정직하네 다들.
응.
그러면 우리 가장 정직한 우리 오관 좌파는 응, 네 석사 논문 어떻던데?
비유. 근데 똑같아요.
보지도 않지?
뭐, 묻지지 마, 묻지도 마세요. <laughs>
뭐 묻지도 말라고.
네.
왜?
아니, 너무 부끄러워요.
아 근데 똑같이 사- 촬영을 해도 니네들은 예쁘게 나오는데 나는 이상하게 시커멓게 나온다.
네, 박사. 동영상도 원래 우리 목소리도 이상하게 들리고 막 이렇게.
음, 아, 참, 박사. 물론이잖아요. 다 원래 그늘에 있어. 이렇게 돼요.
아, 같은 게 못생기는데 이
여보, 그 정도 인물이면 정말 뛰어난 거예요. 이 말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들으면 뭐라 하지?
창- 창피한 줄 알아요. 창피한 줄 알아요.
진짜 자기 눈에 안경이라고.
아무 아무리 남편이라도 그런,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말을 해야 돼요? 당신이 어떻다고 말을 해야 돼요?
그냥 보통이다 해야지.
그냥 밥 먹어줄 만하다고? 그럼 저는 B.
응? 당신 이쁘다.
어, 그런 말하면 사람들이 욕한다니까. 진실을 말을 해야 돼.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생각하지 마.
들었지? 이런 남자를 만나거라. 알겠지?
음흠. 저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어? 뭐 어떤 거?
김 박사 아니라 말 멋있게 얘기하고.
아, 진실은 아닌데 멋있게만 이야기하는 거야.
아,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그냥, 그냥 아무 말을 할 때 좀 멋있, 아, 뭐랄까, 좀 이쁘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어, 맞아.
사람들이 이거 들을 때 그렇게.
어, 사람 기분 안 나쁘게.
네.
은, 은사가 있어.
그러니까요.
전 그런 거 제일 떨어져요. <laughs> 네?
오간 어떻게 하는데? 직설적이게.
네, 전 자기 표, 표현을 좀 잘 못해요. <laughs>
그럼 좋아하는 남자 만나면 어떡하지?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상한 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laughs>
예상하지, 예상하지 못한 기- 결론으로.
네, 네.
산발이 타야 되겠죠. 여기 카메라 같은 거, 핸드폰 같은 거, 딱 나는 산발이죠. 세 개, 발 세 개짜리 세워놓는 거.
아, 예. 네.
그런 거 어디에 팔까?
서로, 카메라 서로.
어. 니는 집에서 네가 사진 찍을 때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이거 말고,
네. тэр чинь сека бон 있잖아요. 그죠? 그거 말고 다리 세 개 있는 거 그거.
어. 다리가 세 개. 어, 어.
팔긴 어디 팔겠지.
네, 많아요.
몽골에서 팔면 이거 싸고 좋다고. 한국은 똑같이 중국에서 들어오는 물건인데도 비싸게 팔거든. 근데 몽골은 같은 물건인데 여기는 관세가 안 붙고 그런가 더 싸게 좀 팔고.
좀 이거 카메라 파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면 딱 많아요.
아마 컴, 어, 컴퓨터 상가 가면 있을 거야.
캐논이나 캐논이 또 티, 티.
그치?
다 캐논이 믿는 죠.
응. 그래, 그 컴퓨터 상가 앞에.
거기도 티, 아하.
김박씨 잘 나오잖아요. 아름답게.
근데 렌즈를 여기 봐야 되네?
예, 여기가 카메라 아니죠.
박사 그냥 자연스럽게 있어요.
아, 자연스럽게.
<laughs> 너무 이거 제 박사 드리지 제 소리가 왔던 게 байхгүй.
아, 아니면 처음 카메라 앞에 서본 적 있는 사람처럼.
전 사람처럼.
<laughs>
그러잖아.
아니, 마흔여덟 살 나이에 이 정도면 괜찮지. 그렇잖아.
그런가? 그죠?
그렇게 생각해?
나는
막 코도 오똑하고.
박사 부끄러워서.
아니야, 나는 집에서도 맨날 이런 말 한다니까.
유튜브 올리면 안 돼.
올린다고. 다 편집해가 다 올릴 거야. 나의 삶이
박사 저작권 허락을 받아야죠.
그러니까 초상권, 초상권에 대한 거.
설마 너희들이 나를 갖다 고소를 하겠느냐. 아, 세상에 박씨와 세상에.
모르죠, 박사.
어, 그래. 사람을 믿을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알고 그지?
조상관이라는 건 뭐예요, 그죠? 다른 사람의 어,
얼굴, 얼굴에 대한 걸
얼굴에 대한 어,
네.
함부로 올리면 안 되는 거.
권리.
아,
그래서 동영상 올리는 사람들 보면 그거 뭐고, 이 얼굴만 모자이크 안 보이게 딱 그게 올리고.
네, 네. 아하. 아, 맞아, 맞아.
한국에는 한국에 그거 잘못 걸리면 벌금도 내고 감옥에 잘못하면 들어간다.
혹시라도
음,
그러니까는 그냥 가게 상점에 주인들이 자기 얼굴 나와도 되지만 어떤 분들은 굉장히 기분 나빠하는 경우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내가 아는 분은 무조건 자기하고 남편하고 얼굴 아닌 이상은 전부 다 얼굴을 전부 다 버스를 타도 무조건 스- 스치고 지나가는 얼굴도 다 가려준다.
음,
그런 사람도 있고 그냥 이런 데서 그냥 쑥 지나가면서 그냥 한 거는
арван тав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 авна уу?
몽골은 재밌는 게 명예훼손에 관한 소송이 어, 소송법이 없어. 어,
음?
나가 박사 있어요.
있다고?
네.
근데 좀 높은 사람들만 그거 이용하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 그런 거 잘 이용 안 해줘.
이용하고.
아주 특별할 때만 그렇게 하죠.
한국은 그것 때문에 고소 고발이 너무 많거든.
음.
일반 사람들도, 어, 일반 사람들도 많이 그 하거든.
우리 нэр төр татсан гэдэг тийм гэмт хэрэг.
명예, 명예훼손이라 그래서.
훼손?
아,
훼손하다, 훼손.
그러니까 한국은 진짜 피곤하다. 그런 거는 엄청 힘들어. 그 인터넷에 댓글 달지. 댓글 한, 한 문장 잘못 적었다고 명예훼손 고소해가지고 법정 가야 되고 벌금 내야 되고 막 그래.
박씨가 그런 적이 있다고 했나요?
어, 많지.
<laughs> 많아요?
응.
못 살아, 못 살아.
모든 게 다 걸린다. 해보시면.
내가 왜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쫓겨나지. 배척당하지. <laughs> 명예훼손 소송 걸리지. 그다음에 어, 상품권 도용 그 저기 잘못 써가지고 또 어?
아니, 내가 뭘 샀어. 그러는데 거기서 돈이 나온 거야. 정말 입에서 딱 씹었는데 거기서 이게 흙이 다 씹히는 거야.
네. 음.
그런데 내가 거기 있는 사람한테 연락을 직접 했어.
음.
그러니까 그러면은 자기들이 정당할 것 같으면 그걸 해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었고 정확하게 했잖아. 아, 그러냐고. 근데 잘 모르는데 가면 다른 걸로 어떻게 해주겠다고 하면서 원하는 게 있으면 뭐든지 괜찮으니까 말을 해라. 이게 더 화가 난 거야, 나는.
아,
그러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어, 그러면 뭐 이렇게 해주고 돈도 좀 주고 뭐 그렇게 이렇게 원했는 거야.
арван долоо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그럼 그 사람이 또 뭐라 하냐면 우리가 뭐 죄송한 의미로 우리 회사에서 나오는 물건하고 약간의 그러니까 좀 마음이 상하셨을까 돈하고 좀 드리 이렇게 나오니까 나는 그냥 안 넘어가겠지, 그지?
арван долоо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그래 전화 끊고 바로 이제 그걸 <laughs> 게시판에다 글을 갖다 막 남긴 사람이.
арван дөрөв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그런데 나중에 내가 한 이 년 뒤에 한국에 갔을 때 그 경찰서 갔어 또. <laughs> 김모씨 말한 것처럼.
이 년 뒤에도요.
왜냐면 내가 외국에 있잖아.
아, 아,
그러니까 그게 아직 남아있는 거야. 고소를 처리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내가 한국에 딱 뜨면 바로 경찰청에 그게 올라가는가 봐. 이 사람 이런 범죄를 저질러서 고소를 당한 사람.
음. 그래서 바로 물려, 물리는 거예요.
арван найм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그래가지고 김박씨하고 나 같이 가가지고 우리 남편 들어오지 말아야 돼. 그 밖에 있으라고. 나 혼자 들어갔지. 한, 한 시간 넘게 이제 경찰관 앞에서 조서를 썼어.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한 이 주인가 뒤에 법원에서 딱 날라왔어. 아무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음.
죄가 절대 성립되지가 않지. 다만 근데 왜 그러냐면 상표를 가리고 올렸어야 된다 이러는데 상표를 가리면 그게 누군 줄 알고. 그리고 나는 왜 그런 나쁜 있잖아 상인들을 우리가 보호해줘야 되느냐.
хорин хоёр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내가 그런지 좀
박씨는 정말 무서움이 없네요. 저 같으면 막 무서워서 <laughs>
인생이 파란만장하다.
그냥 뭐 아까 말했듯이 그 침묵
арван ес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침묵을 할 건데.
어렵지 사실.
사실을 말한다는 게 용기가 필요하고 용기라는 건 책임을 따르, 따르잖아. 그러니까 그 책임이 나에게 뭐 유익이 되면 좋지만 대부분은 유익이 아니라 스트레스가 되고 오히려 경제적인 손실까지도 가져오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어렵게 되지.
хорин гурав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그걸 만약에 한 번 경험하면, 자, 한 번 경험하면 조금 반 정도 꺾이고, 한 번 더 경험하면 이게 완전히 꺾여서 다음부터는 두 번 다시는 안 하지. 일반적으로는 다 그래 하지.
그런데 나는
хорин гурав дугаартай үйлчлүүлэгч та ирж хоолоо авна уу?
이티겜치 때, 이티겜치 때.
정신을 못 차리고 하네.
그러면 박씨는 이 년 동안 한 번도 한국 안 간 적이 있었어요?
한국에 안 갔지. 어.
몸이 안 아프면 굳이 안 가지. 근데 나는 이제 아프니까 갈 때가 있지. 근데 내가 이제 여기서 이제 힘든 일이 겪었을 때 그때 이제 완전 막 이고 뭐고 이게 다 이제 그랬지. 잠 못 자고
хоёр дугаартай.
마음고생하고.